취업의 신 TV 박정호 대표입니다.
미녀 코치입니다.
뭐야, 나만 이렇게
미녀 코치입니다.
이쁨 이쁨이 묻어납니다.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일부러 그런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 뭐냐? 취업 준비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들 스트레스 풀 때 돈 들어가죠? 뭐 코인 노래방, 홍코노, 친구, 카페. 자, 근데 돈 하나도 안 들고 불법적인 거 말고 착한 스트레스 푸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이제 문자를 받았습니다. 무슨 문자를 받았냐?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월요일 무사히 보내시고 화요일이 왔습니다. 소통 가능하실까요? 딱 그거를 문자를 받는데 받자마자 아, 나 실수했구나. 왜냐면 이제 내 지인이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 스태프들인데 스태프 중에 한 명인데 내 전화번호를 등록 안 해가지고 이 친구가 나한테 연락했는데 난 이 친구를 모르는 상태구나. 서로 안면이 있는 사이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뜨끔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한 1시 16분에 와가지고 2분 뒤에 고민한 다음에 누구세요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10분 뒤에 어떤 연락이 왔을까요? 어떤 내용으로?
스팸이라고 하시지 않았었어요?
스팸 어떤 종류였을까요?
아, 뭐 권유했겠죠? 뭔가 권유했을 것 같아요. 어떤 거 가입하라?
맞습니다. 보통 여러분들한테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그 인터넷, 핸드폰, 뭐 아니면 또 뭐 있더라? 뭐 있죠?
인터넷, 핸드폰, 보험.
보험 등등등 이런 연락들이 오는데 저는 좀 특별한 연락이 왔습니다. 뭐냐면 이제 저희 블로그가 취업 분야에서 넘버 2거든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활성화가 되게 많이 됐기 때문에 여러 홍보 대행사들이 많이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 블로그에다가 글 하나 넣어달라. 그러면 우리가 돈 주겠다. 그래서 그 내용이 뭐였었냐면은 재택 부업 제안 드립니다. 포스팅 해달라, 블로그 써달라, 소통 가능하실까요? 이렇게 왔습니다. 10분 뒤에. 그거 보고 기분이 어땠을까요?
보고 엄청 더러웠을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이쁘신 분이 이제 갑자기 이제 들어오실 거예요. 오, 좋습니다. 그런 좋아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1시 28분에 이런 문자가 왔길래 제가 어떻게 답변했냐. 8분 뒤에 생각을 해보다가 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딱 생각이 난 겁니다. 아, 이 친구가 처음 나한테 연락한 게 아니라 다른 번호로도 나한테 연락 왔었고 또 다른 번호로도 나한테 연락 왔었는데 내가 차단했는데 계속 다른 번호로 나한테 연락하는 친구구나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무대응은 안 되겠다 해가지고 어떻게 했느냐.
자, 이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나 1년에 2억 벌고 강연 나가면 1시간 페이가 100만 원인데 이거보다 많이 벌 수 있느냐? 이렇게 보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이 어떤 반응을 줬을까요?
이 사람이 아, 잘못 걸렸다? 아니면 아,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이거 진짠가? 됐다, 무시하자. 약간 이런 식? 이런 느낌?
맞습니다. 무시했죠.
음.
무시하고 나서 이 친구 혼자서 어떻게 했을까요?
이 친구 혼자서 다른 사람을 찾겠죠? 다른 상대를?
맞습니다. 다른 상대를 찾으면서 그 와중에 자기네 회사에 있는
포기. <laughs> 대표님 포기.
동료들한테 야, 이 별 SSS 같은 애가 다 있다. 근데 잘못한 게 내가 뭐 있어? 나한테 함부로 그냥 무단으로 연락했잖아. 그래서 그렇게 답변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제 뭐 재테크법 이런 것들은 연락 안 오시겠지만은 취준 활동하시면서 이제 전화, 스팸 전화, 문자, 메일들이 날라올 겁니다. 교묘하게 제가 오늘 알려드린 사례처럼. 그러면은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으니까는 해소하세요. 제대로 푸세요. 아시겠죠? 우리 민호 코치님께서는 스팸 전화나 문자가 오면은 저처럼 하면은 꽤 재밌습니다.
네네. 네네. 한번 해볼게요.
인터넷 가입 전화가 왔다. 이제 한 달에 5,000원 가능하냐?
네네.
무제한으로.
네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취준 활동하면서 스트레스 푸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자, 마무리!
스트레스 해소법 잘 참고하겠고요. 이렇게 한번 잘 풀어볼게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할게요. 같이 안녕해요. 안녕!
안녕.